이데일리 스타인 김보영 기자, 빈센조 김희원 PD가 송중기, 전여빈, 옥택연을 캐스팅하게 된 계기를 밝혔다. 15일 오후 온라인으로 생중계된 tvN 빈센조 제작 발표회에서는 김희원 감독과 송중기, 전여빈, 옥택연이 참석한 가운데 작품에 대한 허심탄회한 이야기들이 이어졌다. 오는 20일 첫 방송을 앞둔 빈센조는 조직의 배신으로 한국으로 오게 된 이탈리아 마피아 변호사 빈센조 까사노, 송중기 분가 베테랑 독종 변호사 홍차영, 전여빈 분과 함께 악의 방식으로 악당을 쓸어버리는 이야기를 그리 송중기가 아스달연대기 이후 2년 만에 복귀하는 드라마 작품인데다 전여빈, 옥택연, 유재명, 김여진 등 명품 배우 캐스팅으로 많은 주목을 여기에 김희원 PD와 열혈사제, 김과장 등으로 유명한 박재범 작가의 의기투합으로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김희원 PD는 먼저 송중기에 대해 제가 처음 뵀을 때 말씀드렸었는데 송중기 씨 필모그래피 중 착한 남자란 드라마를 참 순수한 얼굴에 가라앉아 있는 고독함, 우울함이 있다고 느꼈다. 그 부분에 공감을 해서 캐스팅했고 실제 촬영하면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느끼고 있다. 작가님 대본 같은 경우는 잘생기고 예쁜 배우들을 정말 많이 망가뜨리 그런 면에서 코미디와 서사를 진행시키는 능력 등 배우에게 여러 능력들이 요구된다. 송중기 씨가 그런 부분에서 해석이 참 탁월하다. 이 드라마가 요구하는 어떤 스케일감과 진중한 정서, 코미디를 다양히 소화할 수 있는 여러 요소들을 갖추고 계시다라고 극찬했다. 전여빈과 옥택연의 캐스팅 계기에 대해서는 여빈 씨는 전작들을 보고 굉장히 매력 있는 배우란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 3시간 정도 미팅을 가지면서 연기를 대하고 바라보는 방식이 순수하고 깨끗하다. 그런 부분이 매력 있게 다가왔다. 여빈 씨 역시 작품상 망가져야 할 씬이 많은데 다 벗어던지고 연기만 생각하고 순수히 접근할 수 있는 배우라 생각했. 그런 부분으로 실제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다. 옥택연 씨는 예능, 드라마들을 보며 인간이 지니고 있는 에너지 자체가 건강한 사람이란 느낌을 받았다. 실제 만나도 참 사람을 즐겁게 만들어준다. 그런 내추럴한 매력에서부터 끌어낼 수 있는 게 있겠다 싶었고 연기적으로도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을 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훨씬 많겠다 싶었다고 설명하며 애정. 한편 빈센조는 오는 20일 오후 9시 TVN에서 방송된다.